반갑습니다. 구구스포츠 유레카입니다. 오늘도 근거 있는 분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EPL 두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의 정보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는 왓포드 대 첼시의 EPL 십사 라운드 일정입니다. 이일 오전 네 시 삼십 분 왓포드의 홈인 비커리지 로드에서 펼쳐지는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왓포드에 대해 분석해드릴게요. 왓포드는 지난 시즌 챔피언십에서 이 위를 차지하면서 일 년 만에 EPL 무대로 돌아왔습니다. 또다시 아픔을 겪지 않기 위해 여름 이적 시장에 많은 힘을 쏟았는데요. 왓포드는 로자, 데니스, 플래처, 로즈, 킹, 모리스, 쿠카, 시소코 등을 영입하면서 선수단을 강화했습니다. 왓포드는 개막전에서 아스톤빌라에 삼 대 이로 승리하면서 산뜻한 출발을 알렸지만 이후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 토트넘 홋스퍼, 울버햄튼 원더러스를 상대로 삼 연패를 당하는 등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결국 승격을 이끈 무뇨스 감독을 경질했고 명장 라니에리 감독을 선임해 새로운 출발을 알렸는데요. 물론 워낙 팀이 망가져 있는 상황이라 감독 교체 효과는 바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첫 경기에서 리버풀에 영 대 오 대패를 당했는데요. 에버턴 원정에서 오 대 이 대승을 거두며 반등을 하는 듯했지만 사우스햄프턴과 아스날의 연패를 당하며 흐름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지지난 라운드에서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사 대 일로 꺾는 이변을 일으켰지만 지난 주말 레스터시티 원정에서 이 대 사로 또 무너졌는데요. 강팀을 상대로 수비가 너무 쉽게 무너지는 약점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이번 첼시전도 쉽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첼시전은 은쿠루, 시엘라타, 에테보, 사르, 세마, 바흐, 카베셀레 등이 여전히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원정팀 첼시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첼시는 지난 시즌 중반 투헬 감독을 선임한 이후 극적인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무서울 정도로 무패를 이어나갔고 사 위로 시즌을 마치며 목표 달성에 성공했는데요. 챔피언스리그에선 맨체스터 시티를 꺾고 다시 한번 챔피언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첼시의 올 시즌 목표는 리그 우승입니다. 루카쿠를 영입해 지난 시즌 최대 약점을 완벽히 보완했는데요. 그 결과 현재 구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당당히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구월 말 맨시티와 홈경기에서 일 패를 기록하긴 했지만 이후 오 승 이 무로 무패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최근엔 레스터시티와 유벤투스를 상대로 각각 삼 대 영 승, 사 대 영 승을 거두며 폭발적인 공격력을 과시했습니다. 최근 부상 중이던 루카쿠도 돌아왔는데요. 첼시는 지난 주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홈경기에서 조르지뉴의 치명적인 실수 속 아쉽게 비기긴 했지만 무패의 흐름은 계속 이어갔습니다. 실수를 범한 조르지뉴도 페널티킥 동점골로 팀을 구한 만큼 분위기가 그렇게 다운돼 있다고 볼 수 없습니다. 현재 코바시치, 캉테, 칠웰 등이 부상 중이지만 대체 가능한 자원이 충분하고 맨유전 같은 실수만 없다면 큰 걱정이 없는 상황입니다.
왓포드와 첼시는 스쿼드 차이부터 확연히 비교됩니다. 왓포드가 강등되기 전에도 첼시가 맞대결 사 연승을 달릴 정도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올 시즌 두 팀의 전력차는 더욱 벌어졌고 첼시가 왓포드를 꺾지 못할 이유는 현재로선 찾기 힘들어 보입니다. 첼시의 최근 폭발한 공격력과 왓포드의 수비 문제를 고려했을 때 일반승과 마이너스 일 핸디승까지 당연히 가져가야 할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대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의 EPL 십사 라운드 일정입니다. 이일 오전 네 시 삼십 분 웨스트햄의 홈인 런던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웨스트햄에 대해 분석해드릴게요. 지난 시즌 모예스 감독과 함께 육 위라는 기록적인 성적으로 시즌을 마친 웨스트햄은 올 시즌 유로파리그 출전권을 획득했고 더 많은 투자를 통해 스쿼드를 강화했습니다. 도슨, 주마, 블라시치, 아레올라 등을 영입하면서 취약 포지션을 보강했는데요. 모예스 감독은 확실히 팀을 만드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프리시즌을 잘 준비했고 개막전부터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네 골씩을 터뜨리며 강력함을 뽐냈습니다. 웨스트햄의 활약은 잠깐의 돌풍이 아니었는데요. 열세 경기를 치른 현재 칠 승 이 무 사 패의 좋은 성적을 유지하면서 사 위에 올라 있습니다. 유로파 리그에서도 사 승 일 무 무패를 달리며 일찍이 토너먼트행을 확정지었는데요. 최근 리그에서 울버햄튼 원더러스와 맨체스터 시티를 차례로 만나며 이 연패의 늪에 빠져 있긴 하지만 경기력만큼은 안정감을 가져간 게 특징이었습니다. 오히려 원정에서도 크게 무너지지 않는 저력을 과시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오그본나 외에는 특별한 부상자가 없는 만큼 이번 브라이튼과 홈경기에 통해 반등을 꿈꾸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브라이튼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브라이튼은 지난 시즌 십육 위라는 아쉬운 성적을 남기긴 했지만 강팀을 상대로도 물러서지 않는 화려한 전술적 운영을 통해 돌풍의 팀으로 각광받았습니다. 여러 클럽들의 러브콜을 받았던 포터 감독이 팀에 잔류하면서 올 시즌에도 파란을 꿈꿨는데요. 새 시즌을 앞두고 스쿼드에서 변화는 상당했습니다. 프로페르, 베르나르드, 라이언, 자한바크슈, 화이트, 타오 등이 팀을 떠났고 롱맨, 클라크, 미토마, 몰룸비, 제키리, 카이세도, 덴동커 등이 팀에 새로 합류했는데요. 올 시즌에도 시즌 초반은 확실히 강했습니다. 중하위권 팀들을 주로 상대했는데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를 기록하면서 복병으로 떠올랐는데요. 하지만 스쿼드의 현실적 한계에 부딪혔고 이후 여덟 경기 연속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는 부진 속에 순위가 조금씩 추락했습니다. 아스톤 빌라 원정에서 영 대 이로 패한 뒤 지난 주말 리즈 유나이티드와 홈경기에서도 영 대 영으로 비기며 반등에 실패했는데요. 무엇보다 시즌 초반 다섯 경기에서 세 골을 몰아쳤던 모페가 이후 경기에서 단 한 골밖에 기록하지 못하며 공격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웰백의 잦은 부상 속 트로사르와 모데르 같은 이선 자원들의 지원도 아쉬움으로 남는데요. 사 사 일 일 포메이션을 주 전술로 활용하다가 최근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변화를 가져갔지만 아직까지 큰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알리스터와 랄라나 역시 본 기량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웨스트햄과 브라이튼 중 기세가 좋은 쪽은 전자입니다. 최근 결과보단 경기력 면에서 확실한 색깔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면 브라이튼은 매경기 다양한 전술 변화로 갖은 노력을 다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운이 따라주지 않는 모습입니다. 브라이튼이 무승의 고리를 끊기엔 웨스트햄이 너무 강한 상대인데요. 컵대회 포함 사 연승을 달리고 있는 웨스트햄이 쉽게 승리할 수 있는 경기라고 평가됩니다. 자, 오늘은 EPL 두 경기를 분석해드렸습니다. 언제나 스포츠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공유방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구스포츠였습니다.